안녕하세요. 바다별 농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침입니다. 감자를 캐고 있습니다. 감자바닥에 돌이 나오면은 안쪽으로 버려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들 감자를 캐는데, 감자는 원래 삼월 이십일 날 춘분 때 심어서 구십 일 정도 키웁니다. 구십 일이나 백 일 정도. 그래서 수확을 합니다. 장마가 하기 전에 비가 많이 오면은 감자가 썩으니까. 저희들도 며칠 전에 비가 왔는데 이 토양이 습기가 좀 있는 토양이라 식양토라서 물이 완전히 안 빠졌는데 그래도 말라서 감자 캐기는 좋으네요. 이렇게. 그리고 감자를 캐실 때 좀 일찍 캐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감자는 좋으네요. 이렇게 복지관이. 네. 감자가 유월 한 십 일부터 이십 일까지 많이 큽니다. 올해는 장마가 좀 일찍 와서 그러는데, 그러니까 이십, 한 이십 일이 하지인데 감자 굵네요. 네. 하지 때, 하지 전에 유월 십 일부터 이십 일까지가 많이 크니까 그때 캐신 분들은 이제 팔려고 하는 사람들, 감자 많이 심는 사람들, 팔려고 하신 분들이 캐는 거고, 일반적으로 텃밭, 저희들도 옛날에 많이 심었는데 지금은 조금 심는데 텃밭으로 이렇게, 예, 감자 많이 나오네요. 그럼 개수는 많은데 조금 덜 컸네. 예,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열, 열 개 정도 되네요. 예, 그러니까 조금 지나서 캐시는 것이 좋습니다. 유월 십 일에서 이십 일까지가 많이 크거든요, 감자가. 그러니까 조금 늦춰서, 보통 장마가 이십오 일 이후에 오니까 한 이십이, 삼 일, 이십오 일 정도 캐, 캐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지금 감자를 캐는 모습이 원래 이 앞에서 캐는 게 좋습니다. 앞에서 감자를 캘 때는 감자를 캐는 것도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뭐 가운데 감자가 여기 있지 않습니까? 감자를 푹 찍으면은 감자가 어떻게 됐습니까? 감자 찍히죠. 감자 찍히면 저장이 안 돼요. 저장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양쪽을 흙을 이렇게 긁어 올리는 거예요. 살짝 긁어 올리면 감자 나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네, 그런 식으로. 네, 이렇게 흙을 긁어 오시면 감자가 나오니까 찍히지가 않죠, 감자가. 네, 여기 있으면 이걸 중심으로 해서 흙을 긁어 올린다면 이렇게, 네, 많이 나오죠. 이거 보세요. 나오잖아요. 네. 자, 이렇게 긁고, 네, 찍혔잖아요. 지금 요거도. 이거 찍히시면 안 된다 하는 걸 <laughs> 보여주는 겁니다. 감자 지금 한참 캐는데 한 개도 찍힌 게 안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고래다가 던지는 이유는 감자를 조금 말려야 되거든요. 한 이, 삼 일 정도 그늘에다 말립니다. 그늘에다. 아니, 감자 크거든요. 그늘에다가 말리, 말리려고 던지는 겁니다. 감자 캐면서. 그리고 감자를 심고 삼월 이십일 날 정도 심고서, 어우, 많이 나오네. 심고서 한 삼 주 되면 싹이 나오는데, 싹이 나오고 한 두 달 정도, 사, 오십 일 정도. 어우, 감자 많이 나오네. 어우, 농사 잘 되는데요. 그래도 안 된 줄 알았더니. 가, 가해장자리에서 이렇게 끌고 올려야 되거든요. 한 사, 오십 일 되면 북주기를 합니다. 북주기. 북주기를 해야지만이 지금 감자, 파란 감자가 하도 안 나오지 않습니까? 예. 북주기를 했, 했으니까 위에가 감자가 컸으면은 위로 올라오는데 흙을 뽀개고 올라오는데 지금 하도 그런 게 없, 없습니다. 파란 감자가. 감, 파란 감자가 독성이 있어요. 독성. 셀라, 셀라민인가 뭐 독성이 있어가지고 예전에 유튜브 올렸는데 조심하셔야 됩니다. 먹으면 안 됩니다. 감자 이렇게 많이 올라오지 않아요? 예. 이런 식으로 감자 굵직굵직하네. 이렇게 한 다음에 감자를 캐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하다시피 돌 있으면 돌 골라내고, 이렇게 제가 지금 캐는 것이, 감자 캐는 것이 밭에 일구는 겁니다. 이 가운데서 캔다고 했잖아요. 원래 가운데서 캐서 끌고 올려야지 편한데 그걸 밟아가면서 제가 안 밟고 옆에서 이렇게 캐고 있어요. 쭉 힘을 들어도 감자를 처음 캐신 분들이 힘들겠죠. 그러니까 옆에서 캐는 이 흙을 안 밟으려고 위에다 퇴비만 뿌리고 장마철이 지나서 팔월 초 되면은 뭐를 합니까? 김장을 갈아야 돼요. 김장. 무실 뿌리고 배추를 심어야 되거든요. 여기다가 흙을 잘 만들어 놓은 겁니다. 봄에만 깊이 갈이 하려고 트랙터로 치고 깊이 갈이를 해야 되거든요. 트랙터를 치고 지금은 이제 땅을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조둑을 만들어서 제가 김장 채소를 여기다 심으려고 흙을 밟지 않는 겁니다. 풀만 골라내고, 그러니까 앞을 보고서 이렇게 농사를 지으셔야지. 감자 많이 나오네. 예, 이렇게 긁어 올리시고, 예, 이렇게. 예. 이렇게 해놓고 좀 캐갈 사람도 있으면 캐서 먹기도 하고, 장마가 온다고 해서 금방 썩지는 않아요. 감자가 흙이 물이 잘 빠지면은 괜찮습니다. 혹시 친구분들이나 지인들 감자 캐갈 사람들 있으면은 체험 삼아서 캐갈 사람들 있으면 캐가라고 하시고, 우리 친구 안 온대요 올해는? 친구 올 게 있으면 좀 캐가야 되는, 남기려고 하는데 안 온다고 고개를 흔들리니까 다 캐가고 있네요. <laughs> 감자 이렇게, 예. 좋지 않습니까? 감자가 보통 못 나와도 열 배 이상은 나와요. 야, 이거 한번 잡아보자. 아, 이거 잘 나오죠, 이거. 열 배 이상 나와요. 쪼가리 조그마한 거.
요거, 요거 있네, 씨. 이거 씨감자 심은 거거든요. 씨감자가 이렇게 없어져야 됩니다. 씨감자가 없어져야지 얘들이 자식을, 자식 농사 알죠? 자식 농사. 자식 농사 잘 지라, 잘 지어야 되거든요. 이 씨가 없어지는 바람에 다 없어져야 돼. 몸체가 없어져야 돼요. 없어지니까 그게 많이 나왔잖아요, 이거. 예. 다섯 개, 열 개, 큰 걸로 열한 개, 예. 열한 배가 나왔잖아요. 열한 배가. 열두 개. 예. 농사는 이렇게 심을 때하고 캐는, 캘 때 기쁨이고, 그리고 정직하면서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심은 대로 가꾼 대로 나오는 겁니다. 농사가. 예, 많이 나오잖아요. 여기 씨감자가 썩었잖아요. 이렇게 지금 여기, 여기 썩은 거예요. 이렇게 싹 없어져야 돼요. 제 몸체가, 어미가 없어져야 돼. 그래야 농사가 잘 되는 겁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얘들은 이제 커야 되는데 못 크는 거고. <laughs> 예, 많이 나오잖아요. 이봐, 지금 벌써 열, 열댓 개 나오잖아요. 건드기만 해도 우르르 금수가지, 금송아지 쏘아지듯이 가만히 앉아서 돈 벌 수 있어요. 이렇게 농사를 지어야지 캐는 거지. <laughs> 예, 이거 많이 나오잖아요. 이봐요. 예, 이렇게. 이 재미로, 이 재미로 농사를 짓는 것 같아요. 이거 많이 나오잖아요. 이제. 예, 열두 개씩 나오잖아. 감자. 이건 썩었네. 저기에서. 아, 감자 많이 나오죠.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농사 지어서 같이 나누어 먹고 서로 간에 요새 뭐 경제도 어려운데 서로 돕고 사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들 유튜브 바다별 농장은 이 농사 잘 짓는 사람들 가서 제가 현장 이렇게 실시간으로 찍는 게 있습니다. 취미생활도 찍고 농사 짓는 것을 많이 찍는데, 찍는 이유는 농사를 직거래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소비자하고 직거래 하는 사람 연결시켜 주는 겁니다. 저도 농사를 짓지만은 많이 못 짓는 거, 뭐 배농사라든가 사과농사, 포도농사 여러 가지 친환경으로 짓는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리면은 그 사람들끼리 연결을 해서 서로 간에 어, 구입을 하는 겁니다. 서울 가락동이라든가 대전 뭐 노원동 농산물 시장 같은 건데 오정도에서도 많이 오고 있습니다. 연락이 오면은 저는 농가 대표하고만 바로 연결을 시켜줍니다. 핸드폰으로. 저는 관계가 없습니다. 저는 농사 홍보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저희들 바다별 농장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